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네, 말수의사의 소소한 이야기 채널의 수의사 천용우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날이 날이니만큼 예, 말들이 요즘 많이 어, 앓고 있는 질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예, 어, 그건 바로 산통입니다. 네, 산통, 뭐 말들 키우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보시고 예, 너무나 이제 친숙한 질병이죠. 예, 근데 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, 산통하면 뭐 임산부들이 아기 낳는 거? 그런 것만 이제 생각을 하시잖아요. 예, 그거랑 말들이 아, 그 배가 아픈 산통은 조금 다릅니다. 임산부들이 아기 낳을 때 쓰는 그 산자는 어, 낳을 산자라는 한자를 쓰고요. 이 말들이 이제 배 아플 때 쓰는 거는 배 아플 산자, 예, 한자가 조금 다릅니다. 그래서 산통이라고 이제 보통 불러요. 예, 특히 이제 이런 겨울철이나 이제 환절기 때가 되면 말들이 그 산통에 대한 이제 발생률이 많이 높아지게 되는데, 어, 산통에 대해, 산통이 이제 뭔지 이제 간단하게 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첫 번째로 좀 갖고요. 두 번째는 어, 이제 말을 키우시는 분들이 현장에서 할 수 있는 응급조치, 예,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, 세 번째 시간에는 아, 이런 건 하면 안 된다. <laughs> 산통 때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, 예, 이거에 대해서 세 번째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어, 말들이, 아, 말들에게 이제 걸리는 산통이 무엇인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. 예. 산, 얘도 지금 산통에 걸린 말인데 <laughs> 지금 치료받고 있는 중이에요. 얘는 어, 대결장에 똥이 너무 많이 차가지고 그 똥을 한 오 일째 못 쌌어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처치를 하고 있는데, 어, 지금은 어, 전해질 제자를 지금 하루 종일 저희가 그 코를, 어, 코로 통해서 이제 위에다가 이제 호스를 설치해 놓고서 계속 먹이고 있는 중이에요. 이렇게 처치를 하니까 좀 전부터 어, 똥을 좀 싸기 시작했어요. 예, 눈도 좀 살아나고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이 친구를 데리고, 어, 잠깐 이제 어, 뭐 <laughs> 설명해 드리는 <laughs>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. <laughs> 산통은 이제 생기는 부분이 크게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눠져요. 첫 번째는 위가 되겠죠. 두 번째는 이제 소장 부분, 세 번째 이제 대장 부분에서 어, 산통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, 위에서 생기는 산통은 대부분 이제 식체예요. 너무 많은 건초를 한 번에 먹었다거나 이제 사료 같은 거를 너무 많이 먹었을 때 그 사람도 뭐 걸리잖아요, 식체. 예, 이럴 경우에 이제 생기는 문제가 이제 위에서 발생을 하고, 어, 이 문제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예, 대부분 말의 산통은 이제 소장과 대결장에서 생기거든요. 소장 쪽에서 발생하는 문제는 말 그대로 소, 소장 자체가 어, 꼬이는 질환입니다. 예. 어, 이게 strangulation이라고 하는 뭐 교액 뭐 이런 단어를 쓰기도 하는데 어, 좀 가만히 좀 있어봐. 어. <laughs> 예. 어, 소장 자체가 꼬이기도 하고, 이제 두 번째로는 어, 복강 내에 이게 조그마한 좀 구멍이 있어요. 예, 뭐 위랑 뭐 이게 연결되어 있는 구멍인데, 이 조그마한 구멍에 소장이 이렇게 쭉 평소에 이렇게 운동을 하다가 이 구멍으로 들어가요. 예. 들어가도 계속해서 운동을 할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장은 계속 들어가지만 이 구멍으로 다시 빠져나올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이 구멍이 이제 장을 이렇게 쪼거든요. 그래서 혈액순환도 안 되게 되고 몇 시간만 지나게 돼도 어, 장이 다 이제 괴사가 되는, 네, 무서운 질환이 있습니다. 네. 어, 그리고 어, 이제 세 번째로는 그 복강 자체에도 암이 있어요. 말들도 암에 걸린다는 거는 뭐 잘 못 들어보셨죠? 네. 그, 그렇다고 이제 사람한테 걸리는 그런 악성 종양이 아니고 대부분은 이제 양성 종양인데, 조그마한 이제 지방 덩어리 같은 종양이 있어요. 이게 끈에 매달린 것처럼 종양이 이렇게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데, 이렇게 돌아다니는 종양이 소장을 휘어 감아 버려요. 그러면 휘어 감아진 이 다음 부분에 있는 그 소장들은 다 괴사가 돼버려요. 이건 제가 이제 사진을 바로 보여드릴게요. 예. 그리고 어, 이 정도가 소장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예요. 소장에서 생기는 산통은 대부분 다 심각합니다. 예. 어, 대부분 장 자체가 괴사되고 썩고 통증도 심하고 이러기 때문에 장을 잘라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음. <laughs> 네. 어, 그래서 저희 수의사들도 소장 너무 싫어해요. 예. 직장 검사했을 때 소장이 만져졌을 때 아, 그냥 한숨부터 나와요. 예. 세 번째로는 대결장 쪽 문제. 말의 산통 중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다 대장에서 생기는 문제예요. 예. 말 대장에서 왜 문제가 많이 생기냐면, 어, 사람이나 이제 다른 동물들은 장들을 잡아주는 장간막들이 잘 발달을 해 있거든요. 이 장간막이 말에서 잘 발달을 해 있지 않아 가지고 이 넓은 뱃속에서 대장이 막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. 예. 예. 그래서 이 대장이 막 서로 지 자체 내에서 삼백육십 도 꼬이기도 하고,
예, 장이 칠백이십 도 돌아가서 혈액순환 안 되고 가스 차면서 괴사되는 거를 좀 확인할 수가 있죠.
예. 다른 장을 휘어 감기도 하고.
대결장이 복벽 반대쪽으로 들어가서 맹장을 휘어 감고 들어가고 있어요.
또 가장 많이 어, 얼마 전에도 보여드렸다시피 변들이 대장에 계속 계속 이제 차여가지고 이제 변비가 생기는 이런 증상들이 생겨요.
대결장 골반 굽이 쪽에 변이 계속 쌓이고 있죠. 예, 변비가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.
네. 대장 쪽 문제는 말들한테서는 뭐 아주 뭐 심각한 경우도 되게 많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어, 내과적인 처치로 그 치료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예. 어, 대장 쪽 문제들은 어, 대부분은 장 자체가 막혀가지고 생기는 문제가 첫 번째예요. 크게는 이제 변비와 가스가 생기는 두, 그 가스가 생기는 걸로 나눠지는데, 어, 변이 이제 막히는 변비 같은 경우는 뭐 미네랄 오일을 먹인다거나 이런 처치로 이제 가능하거든요. 근데 순간적으로 많은 양의 가스가 생기면 이거는 통증이 컨트롤이 안 돼요. 아, 장이, 뱃속이 너무너무 아프거든요. 예. 이런 경우가 이제 대부분 이제, 어, 대장에서 수술을 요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, 그때. 어, 그러면, 어, 말들한테서 이제 그 가스가 찬 거와 아니면 이제 변이 막히는 변비 같은 거를 살, 여러분들도 조금은 말 키우시는 분들이니까 감별 진단을 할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. 어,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면, 어, 어, 얘는 지금 뭐 가스가 차거나 이래서 통증이 심한 상태는 아니에요. 근데, 어, 이제 가스 찬 방법을 알려면 이쪽 부분에 이제 특히 오른쪽, 오른쪽 이쪽 부분이 쏙 들어간 부분에 맹장이 있어요. 예. 이 맹장이나 또 이제 그와 연결된 그 대결장들이 이, 이, 예, 우측변에 이렇게 있는데, 여기에 귀를 한번 대고 들어보면 일 분에 한 두 번 정도 우르르 거리는 소리가 나요. 이게 소장에 있는 회장, 회, 그 회장에서 맹장으로 내용물이 넘어가는 소리인데, 여기서 그 소리가 제일 크게 들려요. 예. 오른쪽 위에 부분에서. 예. 여기서 생기는 우르르르한 소리가 말들의 산통이 생기면은 대부분 없어지거든요. 근데 이쪽에다가 귀를 대고서, 어, 이거 뭐야, <laughs> 장애 뭐야. 의자 좀 줘봐, 의자 좀. <laughs> 네. 네. 아, 예. 도우미가 의자를 줬어요.
예, 여기다가 아, 이쪽 부분에, 이쪽 부분에다가 이렇게 귀를 이렇게 대고, 귀를 가까이 대고서 한 일 분 정도 들어보면 어, 가스 산통일 경우에 커다란 풍선에 물방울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요. 예. 핑, 핑, 핑 하는 소리가 들리거든요. 예. 그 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하면 이렇게 귀를 대고서 주변부를, 아, 지금 제가 귀가 안 닿는데 주변부를 톡톡톡 이렇게 때려보면 핑핑핑 하는 소리가 들려요. 예. 이럴 경우에는 이제 가스 산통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네. 예, 가스가 없으면 대부분 이제 뭐 어느 정도 이제 변이 차 있다, 예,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예.